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사회에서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못 들어보셨겠지만은, 어, 부자 되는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부자 되는 원리, 그 뒤에는 무엇이 있는가? 네, 바로 색심불이라는 건데요. 네, 색심불이해서 색이 여색을 쫓는다 해서 그 여색이 그런 뜻이 절대로 아니에요. 이거는 불교 용어이고요. 네, 그 여색 할 때 그 색이 아니고요. 네, 색이란 물질, 육체, 외형적인 것을 말하는 거고요. 심이란 정신, 마음의 작용, 내재하는 역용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색심불이란 어, 아니불자를 써서요. 이는 다르다 이예요. 다를 이요. 그래서 색과 심이 둘이면서 둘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네, 색과 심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어, 이제 색은 본인의 환경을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본인의 환경이요. 외모일 수도 있어요. 외모일 수도 있고 자, 본인을 둘러싼 환경을 뜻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남묘호렌게쿄에서 나오는 이제 용어인데, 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양심적으로. 그 기독교에서도 회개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남묘호렌게쿄에서도 그 죄업 소멸 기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죄가 없어지도록 기원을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죄가 없어졌으면은 어, 똑같은 현상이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똑같이 안 좋은 현상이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로 회개했다라면은, 정말로 반성했다라면은 같은 잘못을 하지 또 반복하지 않, 않겠죠. 그래서 어, 아마 사회에서는 이런 건 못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중요해요. 이게 색심, 색심불이가 되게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 부자가 되는 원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곰곰이 한번 본인과 주변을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또 그냥 신문 기사나 아니면 그런 데서도 보실 수도, 보실 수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그 본인이 어떤 행위를 되풀이, 되풀이하고 있는지를 말이죠.